할렐루야. 여러분에게 꿈이 있었죠? 그 꿈이 무엇이었습니까? 또 지금 여러분 꿈을 이루셨습니까? 또 이루는 과정 속에 있기도 하겠죠. 여러분 오늘 마음속에 하나님이 개인적으로 부어주신 꿈도 있고, 또 여러분들이 참 청소년기에 품었던 그 꿈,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의 수고와 노력 어떻게 더하셨는지 한번 오늘 생각하면서 같이 한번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성령 강림절이죠. 하나님이 교회에 성령을 부어주신 날이고 성령의 시대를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각 개인에게 하나님이 성령을 주신 목적이 있고 또 교회에 성령을 부어주신 목적이 있어요. 성령을 부어주시면서 하나님이 우리 각 개인을 향해서 품으시는 그분의 꿈, 그분의 비전이 있고 우리 교회를 향해 품으시는 그분의 비전과 꿈이 있어요. 근데 이 꿈은 뭐 하나님이 꿈을 꾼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분 앞에 내 자신을 맡기고 협력해야만, 그리고 즉 하나님이 나를 향한 그분의 꿈을 나의 비전으로, 나의 꿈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의지하고 나아갈 때 우리 교회가 교회적으로 교회를 향한 그분의 비전을 우리의 비전으로 우리의 꿈으로 삼고 기도하고 나아갈 때 성취되죠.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우리 성령을 부어주신 거룩한 목적대로 개인에게, 교회에게, 가정들에게 부어주시는 그분의 비전, 그분의 꿈이 여러분의 꿈이 되고 성취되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경험되어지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리는 꿈, 예를 들어서 의사, 변호사, 판사, 미술가, 음악가, 뭐 다 명사로 되어 있습니다. 명사. 자, 그런데 이 명사는 정체 상태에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명사가 발이 달려서 걸어오지는 않아요. 우리가 그 의사라고 하는 꿈을 향해서 우리가 그 음악가, 미술가 아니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어떤 꿈, 그 비전을 향해서 여러분들이 두 발을 가지고 의지를 갖고 열심히 걸어가야만 그 꿈을 가까이 하고 이룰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청소년기에 내가 의사가 되고 되겠다 이런 꿈을 꾸-, 꾼 사람이 있다고 하십시다. 의사가 되기까지 어떤 과정이 걸쳐야 됩니까? 한국에서 예를 들면 입시라고 하는 뜨고 아주 힘든 관문을 통과하기 위해서 그냥 중학교, 고등학교 때 그냥 피나는 공부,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인생이 공부하기 위해서 태어난 것처럼 그냥 힘든 과정 다 거치면서 입시 관문 통과하면, 그 다음에 또 다른 학생들은 열심히 대학 가서 놀 때 이 학생들은 그냥 어려운 의학 용어 붙들고 씨름하고 공부하면서 드디어 의사가 되고, 의사가 됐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펠로우와 전문의가 되기까지 십 년, 이십 년 어, 그런 세월을 줄기차게 꿈을 향해서 걸어가서 드디어 전문의가 돼요. 그래서 자기가 소망하는 그 직업을 가지고 행복하게 재미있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든 꿈은 칠 대 삼의 비율로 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칠십 퍼센트의 정말 좋아하는 그 일, 그리고 삼십 퍼센트의 정말 하기 싫은 일, 이렇게 칠 대 삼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예요. 의사가 되려고 삼십 퍼센트의 정말 하기 싫은 일들 통과해야 돼요. 여러분 개인적으로 어떤 꿈을 꾸든지 그 사업에 성공하기 위해서 꿈을 꿨다고 할 때 그 사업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통과해야 될 힘들고 어려운 과정들 많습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것 칠십 퍼센트, 싫어하는 것 삼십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는데 하기 싫은 삼십 퍼센트를 통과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 꿈이 성취되지 않아요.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훌륭한 변호사가 되겠다 이렇게 꿈을 꾸었다고 했을 때 그냥 내가 장차 변호사에 대한 꿈과 또 환상만 붙들고 되지 않아요. 변호사가 되기 위해서 법대를 가야 되고 그 과정을 다 거치는 힘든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어떤 연예인이 살이 굉장히 많이 쪘어요. 그런데 주변 사람들이 왜 자꾸 살이 찌냐고 하도 타박도 하고, 그래서 이분이 작정을 했습니다. 내가 살을 감량하겠다고, 명품 몸매를 만들어 보겠다고. 그래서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 왜 출근해야 되니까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두 시간 동안 어디로 가냐면 짐에 가서 피나는 훈련, 연습을, 운동을 했다는 겁니다. 일 년 넘게 하면서 드디어 명품 몸매가 완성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뭐냐면 사람들이 어떻게 그런 살을 뺐냐고 이십 킬로그램을 뺐는데 사람들이 하도 칭찬하니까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요. 자기가 이 명품 몸매를 갖고 집에 가만히 앉아있는 것은 죄악이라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가서 열심히 내가 어떻게, 어, 이 힘들고 어려운 삼십 퍼센트의 과정, 정말 새벽에 일어나기, 일어나는 일은 지옥 가는 것보다 더 힘들었는데 그것을 박, 침대를 박차고 일어나서 짐에 가서 그냥 두 시간 동안 얼마나 힘들게 연습했냐고. 그래서 집에 앉아있는 것은 안 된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 우리 각 교회에 가끔 와서 인애자매 바이올린 연습을 하는데 집에 와서 그냥 방 안에서 연습을 해요. 목사님 시끄럽더라도 좀 소리가 좀 기, 기괴한 소리가 나더라도 참으세요. 근데 뭐 연, 저기 연, 연, 연주를 연습을 하는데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일곱 시간 혼자 방 안에서 연습을 해요. 집에서 우리 사람이 어디 놀러 가자, 맛있는 거 사줄게 해도 아니, 연습해야 돼요. 연습을 그렇게 일곱 시간, 여덟 시간 하고 와서 연습을 하고 여기 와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연주하는 거예요. 연주할 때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것 기쁜 일이지만은 그러나 연, 홀로 외롭게 연습하는 삼십 퍼센트의 힘들고 어려운 과정들, 이거 거치지 않으면 안 돼요. 어느 사람들이 어느 꿈이라도 여러분들이 그 꿈을 성취하기 위해서 반드시 통과해야 되는 삼십 퍼센트의 힘든 일, 하기 싫은 일, 어려운 일이 있, 있기 마련이에요. 그 일, 부모님의 격려가 필요하죠. 주저앉고 싶을 때, 그만두고 싶을 때, 나 이제 안 해 하고 주저앉고 싶을 때 어머니가 아버지가 곁에서 야, 이 꿈이라고 하는 게 쉽게 성취되지 않는 거야. 힘내. 그 다음에 본인도, 본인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꿈을 바라보면서 내가 지금까지 또 어떻게 이 과정을 거쳐왔는지를 뒤돌아보면서 다시 전진하고 그러죠. 그리고 힘들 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다 정말 힘들어요. 그만두고 싶어요. 하나님 붙들어 주세요. 그래서 선수들 가운데 그냥 골을 넣고 나서 그들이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내 힘으로 이 골을 넣은 것이 아니라 이 어두운 힘들고 어려운 훈련의 과정을 이기도록 극복하도록 성취시켜 주신 좋으신 주님께 감사하곤 하잖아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통과해야 되는 삼십 퍼센트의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잘 거친 사람들은 자기가 정말 하기 원하는 그 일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람들을 진심으로 섬길 수 있는, 어, 그런 상태에 이룰 수가 있어요. 좋은 명화를 보면서 감동을 많이 받죠. 그런데 그 영화 감독들과 배우들이 스크린을 통해서 자신의 작품이 모든 사람에게 보여지고 감동을 주는 것 다 기뻐하는 일이지만은 사, 오 년 동안 제작 과정에서 그들은 아이디어와 싸움을 하고 그리고 그 독본처럼 그 연기를 표현하기 위해서 피나는 연습과 훈련을 거쳐서 한 편의 감동적인 두세 시간의 영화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이런 대작을 찍으려고 할 때 정말 하기 싫은 일, 삼십 퍼센트의 일, 작품을 구상하는 과정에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들 다 거쳐낸 후에 모든 사람에게 감동을 주는 한 편의 명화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도 이와 같은 원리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의 배경이 광야예요. 광야는 이집트와 가나안 땅, 약속의 땅, 그 사이에 중간에 있는 중간지대예요. 이 광야에서 이집트 쪽을 돌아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행하신 놀라운 역사가 생각이 나요. 어떤 일을 행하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삼십 년 동안 잔혹한 바로의 속박 가운데 신음했었어요. 우리 민족은 삼십육 년 동안 일제의 치하를 받으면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끌려가고 죽고 또 위안부의 삶을 살기도 하고 정말 고통스러운 나날을 삼십육 년 동안 보냈는데 사백삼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 바로의 속박 가운데 신음하며 보냈던 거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셨던 언약을 기억하시고 누구를 보냅니까? 모세를 보내자. 모세를 통해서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면서 이스라엘을 바로의 속박 가운데서 구원해 내시고 요단, 요단강이 아니죠. 홍해를 건너서 광야로 이끌어내세요. 이집트를 바라볼 때마다 유월절의 놀라운 은혜, 우리가 바로의 속박 가운데, 마귀의 속박 가운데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이 펴신 팔과 권능으로 어떻게 인도해 내셨는지 과거를 생각하면 은혜가 넘쳐요. 우리 신앙생활은 과거를 되돌아볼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떻게 만나 주셨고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그리스도 예수의 보혈의 피로 죄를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는가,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고난 고난 시간 시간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떻게 그 은혜로 붙잡아서 극복하고 오늘 여기 광야까지 인도해 내셨는가, 그 지나온 과거를 되돌아보면 여러분의 발자국 한 발자국 한 발자국에 하나님의 은혜가 서려 있고 사랑이 서려 있잖아요. 그래서 은혜를 붙들어야 합니다. 가슴에 새겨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 고기 먹고 싶습니다 이렇게 기도한 것이 아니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랴 그렇게 불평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어떤 은혜를 계속 베풀었냐면 매일마다 만나가 일주일 동안에 육 일 동안 만나가 내리는 기적이 계속되고 있었잖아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건강을 주시고 오늘 이곳에 나와 있도록 붙들어 주신 것 자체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인 줄 믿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가나안 땅을 바라봐야 돼요. 광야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 그 가나안 땅은 어떤 땅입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이에요. 그 약속의 땅, 비전을 바라보는 거예요. 꿈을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그 꿈, 여러분 약속의 땅이 어떤 땅입니까? 들어가면 여러분 그냥 기다리는 환영의 그냥 텅 빈 땅이 아니었어요. 거기에는 앗수르 족속이 아주 그냥 강성한 군대를 이끌고 사는 곳이었고, 최강의 이집트 정예부대가 국경을 지키고 있었고, 해변가로는 블레셋 군대가 지키고 있었고, 요단강 서안으로는 모압과 암몬, 북쪽으로는 미디안과 앗수르 군대가 그냥 둘러싸고 있는 곳이에요. 그냥 들어가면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가 이스라엘인의 국가라고 선포한다고 해서 그들이 인정해 주지 않아요. 국가를 지켜내기 위해서는, 가족을 지키고 내 민족을 지키기 위해서는 강력한 군대로 훈련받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바로 광야로 가나안 땅으로 이끌지 않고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특정한 훈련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군대로, 그 모든 주변의 열국을 제압할 수 있는 강한 군대로, 그리고 신앙적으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만 믿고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기로 작정하셨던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광야 같은 인생길 걸어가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거닐 때는 불뱀과 전갈이 언제든지 와서 물 수 있는 곳이었어요. 오늘 이곳에서는 정말로 수많은 어려움과 환난과 사고가 있을 수 있는 그런 광야 같은 곳입니다. 그런데 이 광야 같은 곳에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은 그분을 의지하는 믿음, 그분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약속의 땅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우리가 이 광야에서 해내야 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믿음의 사람으로서 온전하게 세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성령을 주신 목적이 뭡니까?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이 장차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제사장 강한 군대가 되고 제사장 민족이 되어서 그들을 적대하는 주변의 열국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은혜를 전달하는 그러한 특별한 민족이 되기를 원했어요. 자, 이렇게 가서 나가서 그 땅에서, 가나안 땅에서 그냥 제사장 민족으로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전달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면 세상 사람들은 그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저 사람들은 정말 고귀한 민족이야, 거룩한 민족이야, 그렇게 칭찬 듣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장차 가나안 땅에서 너희는 나의 특별한 소유가 되고 제사장 민족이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될 거야, 이런 비전을 주었어요. 그래서 이 비전이, 이 비전이 성취되려고 할 때 그들은 지금 광야에서 무엇을 해야 합니까? 광야에서 가나안 땅까지, 에집트에서 가나안 땅까지 광야를 걸어가는 훈련을 마쳐야 했던 거예요. 제가 군대 군종 장교로 이제 중위로 임관하게 되어 있는데, 중위로 임관하는 과정이 다른 육사는 사 년 만에 훈련받고 소위가 되지만 군종 장교는 장교가 되는 과정에서 가장 어려운 팔 년의, 칠 년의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칠 년의 과정을 다 거치면 이제 목사 안수를 받고 난 다음에 영천 삼사관 학교에 들어가서 이제 사 개월 훈련을 받고 행정학교 가서 이 년, 이 개월 훈련 받고 이제 자대 배치되는데, 그 사 개월 훈련 과정, 과정에서 마지막 모든 훈련을 집대성한 백 킬로미터 행군이 있어요. 근데 백 킬로미터 행군이 삼십육 시간 동안 완전 군장을 하고 저, 그 총과 철모를 쓰고 이제 워카 신고 걸어가는데 삼십육 시간 잠을 안 재우는 거예요. 세 시간 걷고 한 시간 밥 먹고 또 저 밥 먹고 또 걷고, 그래서 걷는데 이거보다 더 힘든 훈련이 없었어요. 정말 그 칠십 킬로미터 정도 걸어갔을 때 관절이 붓고 또 발바닥은 다 물집이 잡혀서 피가 나고 하는데도 차를 절대로 안 태워주는 거예요. 그냥 끝까지 기도하면서 전부 다 모든 사람들이 다 다리를 질질 끌면서 마지막 통과를 했는데, 제 인생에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 여러분들도 많이 겪고 저도 많이 겪잖아요. 삶을 살면서 시험과 환난과 고난이 없는 사람 한 명도 없어요. 그런데 그 극한 고난을 이길 수 있었던 힘은 그 훈련을 마치고 난 다음에, 지금도 힘들 때면 그때가 힘들었을까? 지금도 힘들었을까? 지금 힘들 때는 저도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금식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내가 힘이 없어요. 삼십 퍼센트 이 고난에 힘든 일, 하기 싫은 일 감당할 힘이 없네요. 무릎을 꿇고 주님 힘 주시지 않으면, 주님 감당할 능력 주시지 아니하면 이 길 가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나가고, 또 그리고 예전에 받았던 훈련 그 과정을 생각하면서 견디어내고 이겨나가면서 지금까지 왔고, 여러분들도 그러지 않습니까? 앞으로 어떤 일, 어떤 고난, 어떤 힘든 일 우리가 다 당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 과정을 잘 거치면, 이렇게 이제 훈련되어지면 하나님 나라 일을 이룰 때 그 나라에서 영광과 존귀와 찬송이 여러분에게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광야 같은 어려운 길 걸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걸어갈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현재라고 하는 이 과정, 훈련 과정 삼십 퍼센트의 정말 하기 싫은 그 일 어떻게 감당합니까? 오늘 우리 찬양대 타오르게 하소서 이 찬양을 불렀는데, 저도 예전에 어, 피아노를 좀 쳐봐야 되겠다 해서 바이엘을 갖다 놓고 이제 훈련을 이제 사람들이 받, 잘못하면 자를 가지고 손바, 손가락을 때리는데 하도 맞다가 아니 그만두자. 그래서 그래서 그, 그래서 내 그 일, 그 시간 있으면 내가 다른 일을 하지 하고 이제 그만둬서 어, 피아노를 한 손으로밖에 못 쳐요. 그런데 주의 자매를 보니까 그냥 어려운 대작까지도 쭉 연주해내는 모습을 보면서, 근데 이 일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훈련과 연습을 했을까? 그래서 찬양대에서 어떤 곡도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러한 연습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감동과 은혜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정말 하나님이 성령을 주신 목적이 있어요. 성령을 주신 목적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성전되는 거예요. 우리 육신, 우리 마음속에는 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길을 가면서 늘상 거치는 것은 조금 힘들면 불평하는 거였어요. 여러분, 이 지구상에서 가장 큰 기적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것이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것이고 홍해가 갈라진 사건이에요. 구약성서 최고의 사건은 홍해가 갈라진 사건, 신약성경 최고의 사건은 예수님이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사건인데, 그 부활의 사건, 홍해가 갈라지는 그 은혜를 경험하고도 광야길 삼 일 동안 걸을 때 불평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던 것, 그것이 사람들이에요. 자, 우리가 이렇게 연약해요. 그런데 그 연약한 삼십 퍼센트의 훈련 과정을 내 힘으로 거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성령을 저와 여러분에게 풍성하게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모세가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즉시 응답하신 게 뭡니까?
칠십 명의 이스라엘 장로들이 있지 않느냐? 그래서 장로들을 부르라는 겁니다. 그래서 장막 주변에 다 불렀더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셨던 성령을 그들에게 다 부어주셨어요. 근데 칠십 명 중에서 육십팔 명이 달려왔는데 그 두 명은 모세가 부를 때 오지 않았어요. 자기 집에 있었는데 그 육십팔 명이 성령 받을 때 그 두 명도 엘닷과 메닷이라고 하는 두 사람도 자기 집에서 성령이 충만해져서 예언을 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어요. 그랬더니 한 소년이 모세에게 달려와서 엘닷과 메닷이 진중에서 예언을 합니다 라고 하니까 여호수아가 얘기합니다. 주님, 예, 모세한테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하시옵소서라고 얘기를 하죠. 그때 모세가 내가 나를 위하여 시기하느냐? 여호와께서 그 영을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예언자가 되기를 원하노라. 오늘 모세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예수님도 그렇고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분의 영으로 충만해져서 다 예언자가 되기를 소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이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성령으로 충만해져서야, 충만해져야 하나님 나라 들어갈 때까지의 오늘 현장에서 이 광야 같은 이 세상에서 겪는 모든 시험 능히 이길 수 있어요. 기도하고 말씀을 볼 때 그 말씀의 성령의 감동으로 붙들어 주시는 그 능력이 여러분에게 임해야 사람과 사람 사이에 시험을 이겨낼 수 있어요. 환경이 여러분들을 압도할 때, 문제가 여러분을 압도할 때 성령을 의지해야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 믿어지면서 이길 수가 있어요. 모세가 얘기하죠. 하나님, 이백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기를 하루도 아니고 한 달을 먹이시겠다고 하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솥대를 다 모아서 잡는다고 해도 가능하겠습니까? 세상의 모든 고기를 다 끌어모은다고 해도 가능하겠습니까? 모세가 하나님 걱정하죠? 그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모세야, 내 손이 짧아졌느냐? 짧아졌다는 말은 뭐냐면 내 능력이, 내가, 내가 능력이 없느냐? 내가 무기력해졌느냐? 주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습니까? 그 광야로 사방에서 모든 바람이 불어오는데 그 불어오는 바람 속에 메추라기가 몰려와서 이스라엘 백성이 한 달을 먹고도 충분한 그러한 고기들을 공급해 주실 수 있는 능력 많으신 주님, 그분이, 그분에게서 그분의 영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삼십 퍼센트 하기 힘든 일, 하나님의 용, 군, 군사로, 그리스도 예수의 용사로, 믿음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으로, 그리고 천국까지 가는 그 길 동안에 끝까지 완주하게 하시는 믿음의 생애, 축복의 생애를 살게 하시는 그 힘은 저와 여러분에게 없어요. 세상적인 직업은 자기의 삼십 퍼센트 이를 악물고 도전하는 사람을 통해서 성취될 수 있지만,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꿈을 이루지 못하는 이유가 삼십 퍼센트 하기 싫은 일 못하기 때문에, 그것을 결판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마귀의 공격도 많고 환난도 어려움도 있고 환난도 있고 그래요. 그러나 성령님이 부어주시는 그 은혜, 그 능력 의지하면 직장에서든지 여러분 교회에서든지 여러분 개인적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일, 교회가 정말 아펜젤러와 같은 믿음의 일꾼을 열방에 세워서 파송하는 그 일, 요원한 일인 것처럼 보이지만 성령이 각 사람 심령 속에 일하시고 역사하심이 경험되어지고 체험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성, 교회 성장이 둔화된다고 말하죠. 가라지와 알곡이 구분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어요. 이제 박해와 환난이 일어나면 정말로 세상과 이 땅에 관심을 두었던 사람, 하나님 나라를 정말로 바라보지 않는 사람들은 그 믿음에서 흔들리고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끝까지 주님 의지하고 성령을 붙들고 하나님, 내가 주님 은혜 없이는 못 삽니다 라고 믿음으로 주님 바라보는 그 사람, 하나님의 끝까지 붙들어 주시는 그 역사 가운데서 축복의 통로로 세워지는 영광, 그 영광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끝까지 축복의 생애, 믿음의 길 완주하셔서 천국 가나안 땅, 약속의 땅까지 갈 때까지 환난도 이겨내시고 어려움도 이겨내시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을 이겨야 합니다. 내 자신을 이기지 못하면 하기 싫은 그 일, 우리 마음속에서 난 저거 하고 싶지 않아 하는 그 마음 이기도록 성령이 은혜 주실 거예요. 감당할 수 없는 일 감당하게 하시고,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 사랑하게 하시고, 용서할 수 없는 사람 용서하게 하시는 그 힘 저와 여러분에게 부족해요. 그래서 성령 붙들고 하나님, 내 힘으로 안 되네요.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무릎을 꿇고 부르짖으면서 성령으로 충만해, 충만하게 내 심령 채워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의 교회 함께 세워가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여러분 통해서, Nairi 통해서 영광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삼십 퍼센트 하기 싫은 그 일, 주님 은혜 의지해서 끝까지 완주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자비하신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꿈을 가슴에 품고 생각하고 공상하고 망상으로 끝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소수의 사람들 끝까지 그 꿈을 붙잡고 기도하고 부르짖고 간구하면서 아버지 이겨낸 사람들, 그래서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도 아버지 그 과정 거치고 있고 우리 개인들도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세워지는 그 목표를 두고 믿음으로 전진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교통하면서 전진합니다. 아버지, 환경, 환경도 이기고 문제도 이기는데 가장 힘든 대적은 우리 자아입니다. 교만한 마음입니다. 열등감에 빠지는 우리의 심령입니다. 하기 싫어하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이것을 이기림 성령 충만밖에 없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 은혜 붙들고 과거에 베풀어 주신 은혜 붙들고 또 미래에 우리에게 주시는 꿈을 붙들고 성령으로 의지하면서 우리를 돕는 성령의 힘으로 끝까지 완주하고 성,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